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사 년 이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일 위 임영웅, 이 위 전유진, 삼 위 오유진 순으로 분석됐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트로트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구천백사십사만 삼천백구 개를 추출하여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측정하여 브랜드 평판지수를 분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삼십 위 순위는 임영웅, 전유진, 오유진, 이찬원, 박서진, 김호중, 박지현, 린, 장윤정, 마이진, 영탁, 정동원, 손태진, 신유, 김다현, 송가인, 김소연, 진성, 안성훈, 박혜신, 김양, 마리아, 태진아, 김태연, 홍지윤, 양지은, 진해성, 홍진영, 장민호, 별사랑 순으로 분석됐습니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지수에서 현역가왕 참가자가 삼십 위 안에 여덟 명이나 들었습니다. 그 명단을 보면 일 위 전유진, 이 위 린, 삼 위 마이진, 사 위 김다현, 오 위 박혜신, 육 위 김양, 칠 위 마리아, 팔 위 별사랑 순으로 트로트 평판지수 현역가왕 참가자 톱칠은 모두 삼십 위 안에 들어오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미스트롯 삼에 참가하고 있는 오유진이 전유진 다음으로 삼 위에 랭크되었고 김소연이 십칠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현역 가왕에 출연했던 참가자 중 열아홉 명이 순위 안에 줄줄이 안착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으며 현역 가왕이 흥행하면서 참가자들 대부분 시너지를 얻고 있는데요. 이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 결과 임영웅이 삼십팔 주 연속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전유진의 현재 포지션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지표가 나온 겁니다. 전유진은 지난달 십일 위였으나 이월에는 아홉 계단이나 상승하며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에는 린은 팔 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가수 평판지수에는 처음으로 이름을 올리며 팔 위에 랭크되는 기염을 토합니다. 마이진은 지난달 십육 위에서 여섯 계단이나 상승하며 십 위에 랭크됩니다. 이어서 김다현 십오 위입니다. 하지만 이번 브랜드 평판 순위 결과는 지난달 일월 십 위에서 다섯 계단 하락한 순위에 올랐습니다. 마리아가 이십이 위에 올랐고 별사랑이 삼십 위에 안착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